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여러분들이 기도 많이 해주셔서 어제 밤까지 하나님 얼굴을 구하는 교회 부흥회를 은혜 중에 잘 마쳤습니다. 제가 참 깜짝 놀랐어요. 야, 요즘에 이렇게 뜨겁게 기도하는 교회가 있구나. 정말 용광로 같았습니다. 얼마나 뜨거웠는지 행복하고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하나님, 이런 기회가 이 땅 구석구석에 많이 일어나게 해주세요. 이 기도가 저절로 나오더라고요. 찬양도 얼마나 강력했는지 몰라요. 참 좋아요. 담임이 김영현 전도사님인데 29밖에 안 됐어요. 젊은 나이에 이렇게 헌신적으로 목숨 걸고 목회하는 모습에 얼마나 감동이 되는지 모릅니다. 앞으로 큰 일을 이룰 거라 이게 기대가 되어집니다. 이제 저는 부산으로 출발했습니다. 새벽 예배 마치고 지금 6시 반에 부산 향해 출발하는 거예요. 공항 가서 이제 비행기 타고 부산 가서 6.25 기념 집회에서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사실 제가 6.25 집회를 두 곳에서 인도하기로 되어 있었어요. 하나는 오늘 가고 있는 이 부산 집회고, 또 하나는 이제 경북 지역의 연합 집회였습니다. 근데 이제 기장 노회에서 강사 교체를 이제 강력하게 요청을 했어요. 강사 교체하지 않으면은 강력 규탄 집회를 열겠다고, 그 책임은 주최 측에서 져야 된다고, 이래 가지고 이제 제가 빠지게 되었습니다. 참 안타깝고 서글픈 현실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 기장교단이 최근에 국가보안법 폐지 공식 선언문을 채택을 했죠. 그리고 얼마 전에는 차별금지법 지지 선언 성명 선택을 했죠. 정말 심각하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니, 작은 단체 또는 개인은 쉽게 이단 정죄를 하면서 아무리 규모가 크다 쳐도 그렇죠. 이거 왜곡이잖아요. 잘못이잖아요. 어떻게 차별금지법을 지지하는데 그냥 놔두는지 저는 다른 교단들도 이해가 잘 안 갑니다. 이런 부분은 좀 바로 잡아나갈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아무튼 6.25 굉장히 중요한 날입니다. 이런 날 이제 국가적으로 관심을 갖고서 사실 메시지를 전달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6.25 때 죽임을 당했던 우리나라 군인들 또 국민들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도 가질 수 있어야 됩니다. 특별히 6.25 때 납북되었던 납북자들에 대해서도 관심을 갖고 그 가족들, 유족들에게 보상해주고 지원해주는 이런 과정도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제가 정말 납득이 안 가는 게요, 5.18 특별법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 5.18에 대해서 비판적인 발언을 할 경우에 처벌을 하는 법입니다. 우리나라 헌법에는 보장된 자유들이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집회 결사의 자유. 근데 짓밟아버렸죠. 광화문 다 틀어막았잖아요. 그 다음에 종교의 자유. 역시 짓밟아버렸잖아요. 방역법 하위법으로 상위법 헌법에 보장된 종교의 자유를 침해해버렸어요. 미국 같은 경우는 연방대법원에서 위헌 판결을 내렸는데 대한민국 대법원은 아직 갈 길이 멉니다.
그 다음에 표현의 자유죠. 이것도 역시 짓밟아지는 겁니다. 그 대표적인 게 바로 5.18 특별법인 겁니다. 아니, 5.18 유공자들이 자랑스러운 거잖아요. 유공자면은 공을 세운 거니까. 그럼 그 명단을 공개를 해야 되는데 왜 명단 공개를 죽어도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여기 뭔가 문제가 있는 거죠. 얼마나 지원하는지, 어떤 방식으로 선택이 되고 어떤 방식으로 지원이 되는지 이런 부분을 투명하게 밝혀야 국민들이 의심을 가지지 않을 텐데 일절 드러내지 않아요. 그리고 막대한 특혜가 있다는 것, 이 정도만 알려져 있어요. 이것도 모자라서 민주유공자 예우에 관한 법안이 또 통과가 되었어요. 다시 말해서 그 가족들, 친척들, 자녀들, 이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길을 활짝 열어준 거예요. 또 얼마 전에 4.3 특별법까지 제정이 되었죠. 제주의 4.3 사건 아직도 논란이 많고 수많은 문제 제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천문학적인 지원을 해주기로 한 겁니다. 근데 왜 정작 나라를 위해서 싸우다가 죽은 이런 6.25 전사자들, 또 납북자들, 이런 사람들에 대한 예우는 제대로 없느냐는 거죠. 이게 뭔가 잘못된 거예요. 이 대한민국이 뭔가 삐뚤어진 거예요. 연평도 포격 때 그때 희생당한 군인들이 있어요. 천안함 폭침 때 그때 희생당한 군인들이 있어요. 그 유가족들이 상처를 너무 많이 입은 거예요. 너무 무심하니까. 문재인 대통령 향해서 쌀쌀맞게 굴었던 천안함 폭침 희생자 어머니의 모습이 기사로 나오기도 했죠. 배신감을 느끼는 거예요. 국가에 대해서. 나라를 위해서 헌신했는데 목숨을 잃었는데 너무 외면하니까. 그러면서 정작 엉뚱한 데는 막대하게 지원을 한단 말이에요. 이거는 정상적인 모습이 아니라니까요. 오늘 가서 말씀을 전할 때 성령의 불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그 자리에 모인 사람들의 의식들이 열려지기를 원합니다. 제대로 보고 역사 의식을 가지고 제대로 기도하고 또 제대로 말하고 제대로 행동하고 제대로 싸우는 하나님의 세대들이 일어날 필요가 있습니다. 왜곡되고 삐뚤어지고 잘못된 것들이 너무 많이 이 대한민국에 들어와 있어서 이 대한민국을 잠식하고 있어서 암담한 것이 현실이지만, 그러나 역사의 주인 만왕의 왕 만주의 주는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도와주시고 역사하신다면 이 삐뚤어지고 왜곡된 것들 얼마든지 바로잡힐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말씀 하나 인용하고 정리할게요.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오리라. 세상이 아무리 깜깜해져도 암담해져도 성령이 임하면 하나님의 임재 속에 들어가면 빛을 발하고 이 빛 가운데 만민이 나올 것이라고 이사야가 예언하고 있거든요. 이 말씀대로 하나님만이 소망입니다. 하나님 바라보고 날마다 전진하는 그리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목이 많이 쉬었어요. 목을 써서 쉰 게 아니라 체력이 딸릴 때 목이 좀 쉬는데 이것도 기도를 한마디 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합시다. 할렐루야.